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제 도요타의 미니밴이죠. 자, 시에나 하이브리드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공교롭게도 제가 지난주에 이제 이 차의 최대 경쟁차라고 할 수 있는 혼다 오디세이를 리뷰하고 나서 바로 이번 주에 이제 시에나 하이브리드를 리뷰를 하게 됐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두 차의 비교를 굉장히 생생하게 좀 잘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어제 이 차를 받아가지고 집으로 가져오면서 주행을 한 지 한 30분도 안 돼가지고 이 오디세이랑 이 시에나의 차이가 좀 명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이 꽤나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 더해가지고 카니발까지 좀 엮어가지고 이 세 개 차종을 좀 자세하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격부터 한번 볼게요. 자, 혼다 오디세이는 5,790만원, 시에나 하이브리드는 6,400만원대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시에나가 일단 610만원 정도 더 비싸죠. 자, 일단 알아두시고, 제가 지난주에 이 오디세이를 리뷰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미니밴이라는 차종에서 이 승차감이라는 부분은 절대적으로 중요한 영역이고 굉장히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어요. 이 미니밴이라는 차종은 기본적으로 승차감이 좋을 수가 없는 차종인데, 그걸 어떻게 잘 설계를 하고 세팅을 해가지고 이 승차감을 좋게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진짜 2열에 앉은 승객이 멀미를 하면서 갈 수도 있고 편히 자면서 갈 수도 있는 차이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시에나 하이브리드를 어제부터 열심히 타보면서 이 승차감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느껴봤기 때문에 제가 이때까지 타본 이 세 개 차종의 승차감을 좀 자세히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이 미니밴의 승차감을 결정지을 수 있는 이 세 가지 요소를 말씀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는 주로 방지턱 승차감을 굉장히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이 댐퍼의 감쇄력, 그리고 두 번째는 요철을 밟았을 때 올라오는 그 진동의 세기를 낮춰줄 수 있는 이 하체 소재의 경량화, 주로 이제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말씀드리는 거죠. 자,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이 차의 상체와 하체를 강력하게 단단하게 연결시켜주는 이 subframe. 이게 강력하게 연결되면 어떤 차가 진동을 만났을 때 상체와 하체가 따로 움직인다는 그런 불쾌한 느낌을 없애줄 수 있는 그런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느낀 바로는 이 첫 번째 요소 댐퍼의 부드러운 감쇄력은 시에나가 별 5개, 오디세이가 별 4개, 카니발이 별 3개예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요소 하체 소재의 경량화는 시에나가 별 3개, 오디세이가 별 4개, 카니발이 별 3개고, 이 세 번째 요소는 시에나가 별 4개, 오디세이가 별 5개, 카니발이 별 3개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만 보면은 시에나는 오디세이보다 그 방지턱 승차감은 부드러운데 진동의 세기는 좀 더 세고 상하체가 따로 노는 느낌은 오디세이보다 좀 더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죠. 자, 그 느낌이 너무너무 맞아요. 이게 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고정관념 같은 건데, 이 도요타 차들하고 혼다 차들을 이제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승차감에 있어서 대체적으로 도요타가 혼다보다 좀 우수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 시에나 하이브리드가 엄청나게 부드럽고 좋은, 제가 이때까지 경험한 그런 도요타 렉서스 특유의 그 승차감을 보여줄 줄 알았는데 이 차는 약간은 좀 달라요. 근데 그 차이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잘 포장된 도로를 달릴 때는 정말 비슷하게 좋은 승차감을 내주거든요. 그 차이점을 쉽게 알 수 없게. 이런 도로에서 이런 거, 방금 요철을 그냥 넘을 때 이 진동이 바퀴만 탁 치고 빠르게 진동이 빠지는 느낌, 이런 느낌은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방지턱 느낌도 좋아요. 하지만 약간 좀 포장이 불량한 도로를 갈 때 좀 그 차이가 느껴지는데, 시에나나 오디세이나 그 캐빈석까지 진동이 느껴지기는 해요. 느껴지기는 하는데 시에나 쪽은 애초에 그 발생하는 진동의 크기 자체가 조금 더 큰 느낌이라 가지고 캐빈석까지 들어오는 그 진동의 세기가 좀 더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시에나 하체를 보면은 이게 진동의 세기나 강도를 줄여줄 수 있는 이제 알루미늄 합금 소재가 아예 없어가지고 그런 거는 거의 확실한 것 같은데, 그나마 이게 댐퍼가 너무 부드럽고 이 타이어도 굉장히 컴포트 타이어를 넣어주다 보니까 이게 진동이 그나마 이런 부분들에서 조금 상쇄가 되는 느낌이라서 막 엄청 불쾌한 느낌은 아니다. 이게 카니발과 비교해보면은 카니발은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진동이 다 살아가지고 캐빈석으로 들어오는데, 이 차는 하체 소재는 별로 좋지 않지만 댐퍼가 워낙 부드럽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그런 부분들을 좀 상쇄시켜주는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상상을 못했는데, 일반적인 자잘한 요철들 말고 좀 큰 요철을 만나거나 아니면 높은 방지턱에서 이 뒷부분이 좀 떨어질 때 그 충격이 조금 발생하잖아요. 그럴 때 약간 이 뒤쪽 부분에서 상하체가 좀 따로 논다는 그런 느낌이 조금씩 들어요. 이런 데서 좀 많이 느껴지네요. 이런 데서도. 지금 굉장히 불규칙한 도로를 갔는데 캐빈석에서 진동이 좀 울려 퍼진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런 느낌 자체가 카니발하고 그 결은 똑같거든요. 결은 똑같은데 카니발이 10 정도라고 하면은 이 차는 한 5 정도 되고 오디세이가 한 3 정도, 이 정도 수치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솔직히 여러분들이 만약 카니발을 타다가 이 차로 넘어오면은 아, 이 승차감이 진짜 대박이다, 비교 불가능하다, 이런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오디세이를 타다가 이 차로 넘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오디세이가 조금 더 좋다라는 게 느껴지기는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그리고 다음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시트에 앉았을 때 느껴지는 이 착좌감도 이 승차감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시트의 착좌감도 시에나 하이브리드랑 오디세이랑 굉장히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일단 1열부터 말씀드리면 1열의 시트 착좌감은 시에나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푹신한 느낌이에요. 오디세이의 1열 시트는 약간은 좀 단단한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은 좀 놀라긴 했는데 2열 같은 경우에는 오디세이가 시에나보다 훨씬 더 푹신해요. 자, 근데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오디세이의 2열 시트의 느낌은 약간 그 푹신푹신하다를 넘어서 그냥 엉덩이가 안쪽으로 그냥 파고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요즘 차들 중에서 이 정도로 푹신한 느낌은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몸은 좀 편한데 느낌이 약간 좀 이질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시에나 2열 시트는 1열보다는 조금 더 푹신한데 우리에게 익숙한 정말 안락한 푹신함이에요. 2열 승차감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2열까지는 이 승차감이 1열하고 좀 비슷해요. 약간 그 1열에서 느껴졌던 그 상하체가 좀 따로 논다는 느낌이 조금 더 들기는 하는데 거의 신경이 쓰이지 않을 정도고, 이 시트의 푹신함과 안락함 덕분에 상당히 만족스러운 승차감을 보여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3열 같은 경우에도 착좌감부터 말씀드리자면 오디세이가 더 푹신해요. 근데 그 푹신함이 아까 말씀드린 그 미국 가죽 소파 느낌이 아니고 이제서야 우리가 정말 알고 있는 안락한 푹신함이 오디세이 3열에서 느껴지고, 시에나는 이제서야 약간 좀 단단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그 단단함도 그 독일 엔트리 세단에서 느껴지는 단단함이 아니고 일본차 치고 단단하다라는 거기 때문에 절대 막 불편하다 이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그 진동이 올라오는 느낌이 3열에서는 좀 더 세게 느껴지고, 그래서 막 못할 정도는 아닌데 약간 단단한 시트와 더불어서 그 올라오는 그 진동 때문에 오디세이보다는 좀 거슬린다 라는 느낌을 좀 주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두 차의 승차감을 좀 비교를 해보면은 두 차가 약간 그 엎치락 뒤치락 하는 느낌이 있어요. 어떤 포인트에서는 오디세이가 더 좋고 어떤 포인트에서는 시에나 하이브리드가 더 좋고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승차감에 대해서 잘 느껴보려면은 제가 말씀드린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면서 차에 1열, 2열, 3열에 앉아 보시고 시승을 해보시는 거를 한번 추천을 드릴게요. 여기까지 보시고 시에나 하이브리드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도요타 광장 오토모티브 분당 전시장으로 문의를 하셔가지고 차읽남TV 보고 왔다고 하시면 좀 친절히 응대를 해주실 것 같고, 특히 분당 전시장이 전국 최대 규모의 전시장이고, 그리고 사고차 pickup and delivery 서비스인 BP 서비스까지 가능한 서비스 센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좀 쾌적한 환경에서 빠르게 이런 서비스 부분에 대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이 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시에나라는 차가 우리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미니밴 중에서 유일하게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장착했다라는 점에서 오는 그 비교 우위가 너무나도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이런 미니밴이라는 차종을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거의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런 차종을 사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다자녀 가구라든가 정말 캠핑을 좋아한다라거나 아니면 적재 공간이 많이 필요하다거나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 자기만의 이유 때문에 이 미니밴의 필요에 의해서 구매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 미니밴을 구매할 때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이 차가 워낙 크잖아요. 무게도 무겁기도 하고 2톤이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비가 잘 나올 수가 없고 곧 유지비 상승으로 이어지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연비가 좋은 뭐 카니발 2.2 디젤 차들을 사기도 좀 그래요. 이제 키로수가 늘어나면 그 소음과 진동이 커지는 건 당연하고, 요즘 디젤 차를 못 없어서 난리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디젤 경유값이 휘발유 값을 초월한 지가 꽤 됐기 때문에 약간 그런 거에 대한 거부감이 있어요. 디젤에 대한 거부감. 그렇다고 해서 3.5리터 대배기량 V6 가솔린 엔진이 달린 오디세이를 사자니 연비가 뭐 시내 주행에서 6, 7을 찍어버리니까 이게 심리적인 부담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거를 정확하게 해결해 주는 게 이 하이브리드죠. 왜냐하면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전기차처럼 충전의 스트레스도 없죠. 디젤차에서 나오는 소음과 진동 없죠. 이런 큰 덩치인데 연비는 지금 보시면은 16km가 넘어가는 미친 연비를 보여주죠. 이거 제가 시내 주행도 했지만 고속도로에서도 한 80km 이상의 속도로 계속 달렸거든요. 근데 지금 복합 연비가 16km가 넘어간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솔직히 이 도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왜냐하면은 지금처럼 엔진 회전수를 높였을 때 나오는 이 시끄러운 4기통 킨슨 사이클 엔진이 돌아가는 그 진동과 소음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가지신 분들이 있는데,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이제 중형 세단을 고른다고 해요. 거기에서 이제 캠리 하이브리드랑 소나타 1.6 터보를 고민하고 있는데, 아, 저는 이 캠리 하이브리드가 내주는 이 소음 때문에 못 사겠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그나마 조금 이해는 돼요. 근데 시에나 하이브리드의 시끄러운 엔진음을 도저히 못 견딜 것 같아가지고 일반 내연기관 미니밴으로 간다? 이거는 좀 말리고 싶은 게 이 하이브리드의 연비적인 부분에서 오는 이 심리적인 안정감과 실제 유지비 절약이라는 장점이 저는 훨씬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효용 가치가. 그래서 솔직히 그 소음이 막 엄청 여러분들이 거슬릴 정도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막 이 차를 가지고 kickdown을 하면서 엔진 RPM을 높여가면서 가속을 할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제가 주행을 하면서 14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정도라고 하면은 굉장히 큰 상품성이죠, 이 하이브리드 엔진이라는 게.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차의 좀 짜잘한 이 상품성도 알아볼 건데, 제가 오디세이에서 가장 아쉽다고 한 부분이 이 surround view 모니터의 부재예요. 이게 5m짜리 차를 주차를 하려다 보면은 생각보다 이 surround view의 유무에 따라서 이 편리함의 차이가 있는데, 이 부분이 시에나 하이브리드에는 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이제 오디세이에 없는 2열 열선 시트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2열 승객이 조금 더 안락하게 갈 수 있고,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디지털 룸미러. 이게 차가 너무 길고 그렇다 보니까 이 뒤에 사각지대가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거를 뒤에 카메라를 통해 가지고 이 룸미러를 쏴주다 보니까 뒷차가 너무나도 잘 보이고 사각지대 없이 바로 파악을 할 수 있어 가지고 이거는 정말 운전하는데 굉장히 편리하고 오히려 그 안정성까지 챙겨줄 수 있는 이런 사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있는 거는 굉장히 큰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실내를 구성하는 방식도 마치 한국 차를 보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차들 어떻게 하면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지 고민하잖아요. 상단의 콘솔과 이 하단의 수납 공간을 따로 만들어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아이디어를 잘 냈고 일본차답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차를 받아가지고 처음에 딱 브레이크를 밟자마자 느낀 건데, 아니나 다를까 브레이크 부분이 사전 질문에서도 좀 나오더라고요. 많이 밀리냐고요. 제가 지금 눈이 와가지고 급브레이크를 밟지를 못하겠는데, 어제 느껴본 바로는 밀리는 것도 어느 정도 있는데 브레이크 감이 좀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들의 브레이크 감하고 조금 달라요. 일반적인 차들은 이 브레이크에 발을 조금만 얹어놔도 디스크에 그 패드가 닿는 느낌이 들면서 제동을 하는 느낌이 있는데, 이 차는 약간 유격이 있는 느낌? 이게 발을 얹어놓고 조금 이렇게 밟아도 브레이크가 이게 약간 드는 느낌이 안 들고 약간 조금 더 밟아야 그제서야 브레이크가 드는 느낌이라 가지고, 그래서 지금 뭐 약간 이렇게 밟아보면 밀리긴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브레이크적인 부분은 조금 이제 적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를 좀 총평을 하자면은 일단 오디세이보다 610만 원이 더 비싼 가치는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이 하이브리드 엔진만 해도 한 몇 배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시에나가 오디세이보다 이 승차감적인 부분에서 약간 조금 아쉬운 게 사실인데, 이 하이브리드가 주는 이 가치를 과연 쉽게 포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시에나 하이브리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